케이비에스 국정감사 생중계 현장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십 주기 다큐인사이트 불방 사태와 관련한 야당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졌는데, 질의 도중에 사태의 책임자로 보이는 케이비에스 간부가 앉으라는 지시를 듣고 혼잣말로 한 욕설이 그대로 노출된 건데요. 이 때문에 케이비에스 박민 사장이 사과를 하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예, 일단 우리 박민 사장님 늦게까지 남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건 그거고 좀 물어볼 건 물어보겠습니다. 그 세월호 십 주기 다큐 불방 관련된 건 좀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장님 이제 취임하고 지금 임세영 제작일 본부장은 사장님이 임명하신 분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이게 직위가 교체되는 거는 아마 이례적이라고 내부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까?
그게 인사, 인사에 관한 사항이고 또 개인적인 뭐, 또 있으니까 좀 여기서 밝히기는 좀 곤란하고.
아, 그래요. 음, 그러면 이 교체가 이제원 본부장으로 교체된 내용이 이 세월호 십 주기 다큐를 준비하는 과정이랄지 이거와는 관련이 없습니까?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저기 피피티 한번 보시죠. 예, 아까도 우리 저기 조전의 부본부장님하고도 같이 얘기했었는데 조혜진. 저 보면은 이 담당 피디 제가 성함은 뭐 일부러 말씀 안 드리는 건데요. 기획안을 보면은 방송 예정일이 명확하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그 이 바람이 되어 살아낼게라는 이 책을 쓴, 어, 이제 그 생존 피해 학생이죠. 그거에 대한 인터뷰를 하고 상당히 구체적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십이월 말 기획안이고요. 다음 넘겨 주십시오. 보면은 피피티 보시면 이건 이월 사일 날 이제원 본부장에게 보고된 다큐 진행 상황입니다. 이제원 본부장이라 하면 좀 전에 말씀하신 이제 그 전임 본부장 두 분 다 이제 우리 박 사장님 임명하신 분인데 여기 보면은 구체적으로 진행 상황까지 나옵니다. 만약에 사장님이 지난번에도 말씀하신 대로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제작진, 실무자 그것도 혼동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부터 기획 의도가 외상후 증후군 이라면은 이런 보고를 새로 부임한 이제원 본부장에게 진행 상황이 보고가 됐겠습니까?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미 전체 촬영 진행률이 다 퍼센테이지가 나옵니다. 인터뷰한 내용도 쭉 있고 그다음에 일반 출연자, 안산 시내버스 기사 이런 부분들은 백 퍼센트 촬영이 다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어, 가제도 정해졌고 쭉 진행이 다 됐는데 사장님은 지금 이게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요.
예.
원래 처음부터 피티에스디 이걸로 시작했다는 주장이신 거죠?
예. 원래 임세영 본부장이 이 관련해서 저한테 보고할 때는 천안함 사태 희생자들하고 세월호 사태 희생자들 같이 다루는 걸로 해서 프로그램을 아, 국장과 부장 제작, 그러니까 책임자들 간에 그렇게 정리가 됐다 이렇게 보고를 했고, 그게 제가 뭐 관여할 수는 없지만 그런 보고를 받았고, 이후에 그 이재훈 본부장으로 바뀌고 나서도 이재훈 본부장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그게 조금 더 확대돼서 아마 뭐 지시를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예, 저기 우리 이재원 본부장 계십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예, 거기 뭐 나오셔도 되고 아니 거기서 간단하게 하나만 여쭤보려고. 지금 박 사장님 말씀하신 게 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원래 실무자부터 시작했다.
예, 예.
실무진에도 모두 피티에스디로 다른 모든 천안함이랄지 대구 지하철까지.
아까 그 보여준 그 기획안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저기, 거기다 뜨신 기획안이 그 담당 피디가 저한테 그 보고하라고 갖고 온 보- 보- 저기 기획안입니다.
이월 사일 날. 아니 그러니까 이, 이 다큐를 보면은 아니 이월 사일 날 이 본부장한테 보고했다는 내용에 보면 여기에 어디 천안함이 있고
피티에스디가 있고요. 제가 그 관련 기획안이 저는 이제 그 일월 이십칠일 날 취임해서
이 다큐 인사이트에 바람이 되어 살아날게가 왜 그 제목이 됐는지는 제가 책까지 보여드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조해진 본부장님 좀 말씀 좀 들어볼까요?
아, 저 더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아까 말씀하신 거가요.
아니, 가십시오. 예, 잠깐 나오십시오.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아서요.
잠깐 들어가십시오. 제가 물어볼 테니까. 지금 두 분의 말씀을 듣고 우리 조해진 수석 부본부장님은 이해가 됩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천안함과 세월호를 한 프로그램으로 만들라고 지시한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기에 그 제작 코드에도 세월호 십 주기 다큐라고 명명이 돼서 발급이 된 것이겠죠.
예.
그 코드가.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피피티도 띄워드리, 피피티도 띄우고 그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잠시만요. 시간 조금만 멈춰 주십시오. 근데 그러면 이렇게까지 그 정확한 자료를 통해서 계속 보여주면서 출발 자체가 정말 세월호 십 주기에 대한 다큐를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도 이렇게까지 계속 입장을 변하지 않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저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아까 위원장님께 말씀드린 대로 저는 분명한 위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